네, 오늘은 네, 어, 어, 어.
봐, 잘 나오나 봐. 네. 잘 나와? 아, 아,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칠오일삼입니다. 예, 예, 우리 집에서 키우는 누룽지라는 개인데요. 예, 이름이 누룽지예요. 예, 뭐 동물, 반려동물 등록이라 해서, 예, 이 누룽지를 그 동물병원에 가서 등록하고 왔습니다. 예, 등록해서 이, 이 태그가 되어 있거든요. 이 태그를, 예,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뭐 서류만 쓰면 되고요. 굳이 안 데리고 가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외장형이고요. 내장형은 이 몸 안에다 심는 것 같아요. 그냥 그거는 이제 동물을 데리고 가서 등록을 해야 됩니다. 그냥 심어야 되는 거죠. 음, 여기 지금 바코드가 있는데 이 바코드가 여기에 심어져 있겠죠. 그리고 제가 등록한 서류에 서류가 이 바코드하고 뭐 동일한 내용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한번 달아볼게요. 얘가 가만히 있을라나 모르겠네. 누룽지 가만있어.
나 여기
달았습니다. 아, 누룽지 이렇게 해봐. 어,
달았다고?
어, 달았어. 이렇게 보자. 예, 이렇게 달았습니다. 너희는 도망가도 어, 내가 주인이니까 잘 알았어, 누룽지. 예, 한 살도 안 됐고요. 어, 지난 겨울에 온 애거든요. 근데 이렇게 엄청 컸어요. 얘가
야!
다른 동물들을 되게 좋아합니다. 뭐 새나 벌레, 곤충 이런 거 돌아다니면 아주 난리가 납니다. 연아, 저 공 가져와봐. 공. 저 뒤에 있어.
여기?
어, 삽 이쪽에. 오잖아, 안에. 그 안에. 여기 있잖아.
그거 저기에 또 굴러가고.
아, 누룽지와 공놀이 하겠습니다. 아, 아. <laughs> 되게 잘해요. <laughs> 던져! 던져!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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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룽지, 줘. 응. 어, 연우가 해줘봐.
오, 씨.
응.
오이?
어, 연우가 줘봐.
발차기 슛?
오, 드리블. 오, 드리블. 메시, 메시 드리블. 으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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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에 캐치하는 거. 연우 아빠 이렇게 찰 테니까 누룽지가 잡나 봐봐.
응. 응. 아.
중간에 간다. 오, 너무, 너무 쉬웠어.
와, 놓지를 않네.
어, 그지? 야? 오, 바로 잡네.
공이 좋은가 봐, 얘는.
어.
누루!
야, 연우가 줘봐. 좀 세게 쳐줘야지. 세게.
와, 왜?
어, 물 좀.
티를 안 해.
응. 오, 중간. 오, 캐치. 아.
따하!
오, 뺏으려기도 딱. 야, 줘, 줘, 줘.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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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진짜 빨라.
아, 놓쳤다.
또호!
오, 안 나와. <laughs> 왜 놓쳤지?
또 안 돼.
오.
어, 가려워.
가, 들어가, 연호.
아, 괜찮아. 얘 공이 왜 좋은 거야? 어?
원래 좋은가 봐.
원래 개들은 공 좋아하지 않을까? 공 안 해지 않아.
원래 이 누룽지를 데리고 올 때 그 와이프가 허락을 해서 데리고 왔는데요. 어, 얘 엄마가 아주 조그만 개예요. 그러니까 뭐라고 할까요? 진짜 되게 조그만 개예요. 애견이라는 말을 써서 뭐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아주 되게 조그만 개라 그 엄마가 조그맣기 때문에 그럴 줄 알고 데려왔거든요. 그리고 처음에는 되게 귀여웠어요. 겨울에 왔을 때. 근데 한 삼 개월만 지나니, 지나고 보니까 이렇게 변했어요. 이게 지금 한 살도 안 지났거든요. 근데 이게 다 큰 것 같아요. 아빠가 누군지 궁금하네요. 너 아빠 누구야? 누룽지!
왜?
아빠 누구야?
너.
아빠는 누군지 모릅니다.
아빠도 모르면 공을, 공을 가질 자격도 없어, 이놈아.
엄마는 요 아래 집에 있는 그 맹사장님 댁에 있는 그 개가, 예, 엄마입니다. 여섯 마리인가 이제 낳는데 그 중에 이제
우리 멍멍아.
수컷이거든요.
어, 얘 수컷이라고?
네, 수컷입니다.
어, 진짜야?
네.
아빠, 엄마가 안, 아, 수컷.
네.
아, 남자였었구나.
네. 어, 제가 전에 뭐 이런 전원주택 같은 거를 이제 꿈꾸면서 강아지 같은 이런 로망이 있었어요. 그, 그 전에 그래서 뭐 말라무트도 키워보고 허스키도 키워보고 그 다음에 어, 그 리트리버, 예, 리트리버도 키워봤거든요.
누에꼬치? 누에꼬치인가?
그것도 다 비싸게 돈 주고.
그게 뭐야? 아빠, 그게 뭐야?
리트리버?
응.
음, 골든 리트리버라 해서 잠수해가지고 금 캐는 개야. 잠수를 되게 잘하거든. 되게 사람하고 친근한 개거든. 근데 저희 집에 온 그 리트리버는 세 번 끌어졌거든요. 얼마나 힘이 세고 이게 활달한지 다 휘짓고 다녀요. 그래서 결국에는 다른 사람 이제 줬어요. 친하신 분 <laughs> 예, 드렸습니다.
그 뭐 좋은 개 키우고 뭐 사랑하고 뭐 이런 건 다 이해를 하겠어요. 저도 그렇게 하고 싶고. 그런데 이게 좀 지나고 와서 보니까 그냥 나하고 맞는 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전에 그 세 마리 개들이 얘보다 뭐 더 훌륭하고 비싸고 뭐 더 애정을 줬지만 저하고는 안 맞는 것 같더라고요. 얘는 그냥 우연치 않게 아랫집에서 왔는데 제가 새벽에 나갈 때 얘가 맨 먼저 저를 반겨주고 저녁에 올 때도 얘가 맨 먼저 저를 반겨줘요.
반겨주는 게 뭐야?
반겨주는 거예요?
어.
인사를 하는 거죠. 제가 새벽, 아빠가 새벽에 나갈 때 얘가 자도 되는데 일어나서 꼭 아빠 차 가는 거를 이렇게 바라봐주고, 아빠가 또 돌아오면 얘가 또 일어나서 아빠를 또 바라봐주고.
얘는 원래 막 보는
그리고 특히 더 이제 그 새벽 같은 경우는 그 표정이 나타나요. 그러니까 뭐냐면, 음, 일어나기 싫은데 내가 주인이 간다는 이유만으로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clears throat> 기지개 피고 이렇게 쭉 이렇게 기지개 피면서, 어?
발비추 슛! 어, 역시.
오늘도 주인이 나가는구나, 내 사료를 사기 위해서 <laughs> 돈을 벌고 있구나, 어떤 그런 느낌? 그렇습니다. 저녁에도 마찬가지예요. 퇴근하면 얘가 맨 먼저 반겨줘요. 처음에는 한 푸대에 만 원짜리 하는 사료를 먹였어요. 처음엔 잘 먹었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많이 남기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만 오천, 만 오천 원짜리 하는 사료를 먹였습니다. 잘 먹더라고요.
메카, 메카크로 슛!
예, 이게 좀 냄새가 다르고 모양도 달라요.
어.
근데 그것도 어느 정도 먹으니까 또 안 먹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만 팔천 원짜리 사료를 지금 먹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도 처음에는 잘 먹더니 지금은 잘 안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씩밖에 안 줘요. 먹으면 또 주고, 먹으면 또 주고 하려고. 그리고 여기가 좀 이제 풀밭이, 풀밭이다 보니까 그 먹이를 개미들이 많이 꼬여가지고 또 안 먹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때 이제 뭐 싹 버리고 다시 주긴 하는데, 요즘 더워서 그런지, 예, 사료는 잘 안 먹고 있어요.
야, 궁궁아.
가끔 특식을 주면 아주 그거는 난리 나죠, 아주.
공 버린다.
이름은 누룽지입니다. 아직 만 한 살이 안 됐어요.
아까 말했어.
얘가 제일 좋아하는 게 새예요, 새. 새, 고양이, 벌레. <laughs>
아까 벌레 먹었는데?
예, 벌레 먹었어?
어.
예, 오늘은 누룽지하고 여기까지 찍고요. 다음에 뭐 산책도 하고 또 다른 놀이도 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난 산책 안 해. 아빠가 잘해요.
네.
네, 저, 저, 이제. 이제 공놀이 시간 끝이야. 이제 수업 시간이야, 이놈아. 어, 씨. 이놈아, 고, 공놀이 시간은, 어? 안 끝났네. 타이밍 투! 와. 골든의 카보. 슛!